출근합시다, 출근. 신나는 SL을 해봐요. 엑셀라 사운드. 가드끼리 싸우면 안 돼. 우리 빨리 저희염 가야 된다고. 오, 바로 저희염 나이스. 가다나 저희염 갈게요. 가다나 저희염.
간다. 센즈, 센즈, 센즈 파, 센즈 파, 센즈 파. 빨리, 빨리, 빨리. 센즈 있어, 센즈 있어.
센즈 있대요, 센즈 있대요. 나 이거 당신이면 매우 실망할 거야. 당신이 갑자기 R키 누르면서 변신 풀어가지고 괜히 몰려서 인사만 할게.
에? 아니야, 야, 아니, 내가 두 눈으로 직접 봤다니까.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다고, 센즈 때문에.
아, 이제 풀어드릴게.
4군데, 4군데, 4군데. 아, 오잖아, 오잖아.
사구 센즈, 사구 센즈! 아니, 내 눈치 다리 이래가지고.
저기 앱에 바로 온다고. 저기 앱에. 뭐야, 왜 안 와? 응? 왜 안 와? 이상하다.
이거 올라오는 거 대기 탈라나 본데요? 응, 반대 엘베로 갈 거야.
뭐죠? 대기 왜 타? 앱에 붙어 있나?
엘베 붙어있거나 아니면
센즈 조심.
센즈 마지막 봤을 때 뭘로 변신했었어요?
네?
그 센즈 변신인
재수, 일단 재수 죽이는 거 봤어.
제수라.
똑똑 님들아,
센즈 사구래요. 센즈 사구.
님들아, 죄수 3명 체포 중.
여기 봐봐. 죽었잖아. 봐봐, 봐봐. 여기 방탄 있네.
카드 있는 사람.
이거 먹어.
예, 가던데요. 저희 형군에 있거든요. 알아서 사세요. 일단 체포 풀어드릴게요.
카드님들아.
아유, 체포 풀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혹시 모를 상황 대비서. 예, 가던데요. 지금 전멸당했거든요.
사탕. 정말. 예배. 뭐 왔는데? 간 건가?
간 건 같은데요.
없는 것 같은데?
올라갔나봐요.
어, 센즈가 간 건가? 어? 무기고 왜 털려있음?
센즈가 턴 거 같은데요.
센즈가 털어? 굳이? 아닌데? 벡터만, 아니, 벡터만 딱 없는데. 탄 몇 개랑.
반란 반란!
가드님 목 졸리면 내가 싸줘야 하는데 이 권총을 먹어도 될까?
가드 둘 남았는데 큰일 났는데.
어이구.
일단 빵탄복 먹어, 빵탄복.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빵탄? 오케이.
성광은.
T-minus 10 minutes.
무전기라도 들어야지.
어떻게 파란 사탕이 하나가 없지? 오, 나갔다!
고위험 위험하니까.
오!
네?
나갔어, 사람 나갔어, 사람 나갔어. 오!
오, 오.
죄수 4명 나갔다, 4명. 오, 해내있구나, 가드님!
예.
왔던 길인데? 돌아가자.
저희 연군에 지금 죄수 하나 있거든요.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Hotel 10, has entered the facility.
센즈 위치, 센즈 위치, SCP 위치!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다들 왜 안 되죠?
가드 무시해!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914 좀 찾아줍시다, 914. 저 강화 돌려야 돼요.
Awaiting recontainment of
아, 뭐야, 왔던 길이잖아. 한 번 더
재수 하나
3
돌아왔어.
남았어요.
SCP subjects.
죄수 하나 지금 제 옆에 있어요.
8배 B.
할배, 할배래.
849 센즈. 세개체.
님이 마지막이래, 님이 마지막.
아,
914 어딘지 아세요? 저 가드 강화 좀 돌리.
914 여기. 응? 내가 해볼게. 파인, 파인. 이거 파인이야.
오야, 둘 다 수류탄. 나이스.
오,
야, SCP 좋아, SCP 좋아 뭐냐고요, MTF들아.
들어가세요. 자꾸 사람들이 나가는데. 분명 시작하기 전에 16명 아니었니?
데뷔 카드 정도면은 어차피 곧 있으면 불칸데 불칸만 먼저 가자.
네.
MTF님들 조합 뭐야? 조합을 안 하시고
샌즈 할배.
어? 지금 쏠렸다.
샌즈 할배 사고. 세 개째 끝이잖아요, 이러면. 자꾸 나가는데 11명인데, 지금? 뭐야.
지금 계속 썰리는데 사람들이
아이고.
한 명씩 썰리고 있어 지금.
가는 거 맞을까?
요 고글 같은 거 고글 같은 거 있나? 아니면 수공기라도. 아, 정구? 정구 제가 먹을게요. 재수님이라 살려야 되니까.
근데 좀비가 우리 위치 말하지 않을까?
아, 좀비 오면은 내가 정구 뜯었어. 나라도. 오, 다 썰렸다.
어? 에? 님 혼자예요?
올라갑시다. 저희 올라가야 돼. 이제 이 상태로 더 있으면 나랑 재수님이랑 둘 다 그 직렬기로
어? 빨리 가자, 빨리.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카오스다.
하우스인데?
decontamination. Security personnel 5 Chaos Insurgency spotted at Gate A.
아, 이니고 뭐 이거 이 상태로면 저희가 올라간, 이거 이 상태로면은 MTF가 전멸하는 게 더 빠르겠는데요.
그쪽이었어요? 일단 갑시다.
정 안되면 할배방이나 딱 맞게 있죠.
네.
그리고 그 나 말고 다른 경비 피가 지금 계속 달고 있어.
아이고.
코올란가? 지금 20, 지금 피가 계속 달고 있고. 할배 주머니 들어갔나 보네. 지금 할배 주머니 한번 들어갔고.
오이랑 깨끗한데, 오, 레이 건 먹을래요? 그거 먹을 거예요? 난 레이 건 먹을래.
문사운드.
할배 발소리 들리는데. 앞에 카오스고.
저 차징 대기할게요.
인데? 뒤였는데?
뒤에 뜨고 쏘고 있나봐요.
내가 유인해? 어, 가, 가, 가.
아, 127?
생존자 있나요?
생존자 있는데요. 누구세요?
체포 찾았어요, 체포 찾았어요. 아, 젤보드 포기할 거예요?
젤리보드 카오스가 먹으라 냅두자 그냥.
체포 이쪽이야. 먹고 빨리 와요.
할배인데?
Oh, sweet oxygen. I missed you.
아, 먹혔어.
Goodbye.
혹시 이등병님 듣고 있나?
가드님 살아있지?
가드예요. 먹혔어요, 할배한테. 그 이등병님, 그 127 방에 젤리보드 있어. 그거 먹고 싸워줘.
Hello. You know where to find me, boys.
뭐냐, 가디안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그렇구만, 그렇구만.
근데 곧 죽어.
내 체력이 그 콜라라도 마셨나? <laughs>
Security alert. Substantial chaos activity detected.
이등병님 나왔어.
큰일 났는데?
Security personnel proceed with standard protocols.
나 할배 주머니에서 나왔어.
야, 무전이 끊겨, 가디양반.
근데 나 이제 무전기 꼭 꺼져. 할 걸 진짜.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
아, 진짜 진짜 진짜. 내가 위에
아.
Ah! Oh! Sorry, boys. I thought I heard something. Wait. Nope. Nothing. Hello there.
1 out of 3 generators activated.
사고만 먹어야지. 어, shit, minigun.
Nine-tailed Fox backup unit designated Yankee 5 has entered the facility. Awaiting recontainment of SCP subjects.
이미 몇 명 정도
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잠깐만 기다려봐.
2 out of 3
Not again.
으악!
generators activated.
말소리 들렸네. 잡으러 가자. 저 좀만 떨어져 봐요. 어. 아. 아. 아.
With you.
응.
할배네.
다 있네?
아니, 얘들아, 저 상자 잘 보면 상자에 127 있어.
왜 죽인 거지, 근데 나 진짜.
그러니까 1, 2층을 못 먹었어, 얘들.
상자에 127 있어. 얘들아, 상자 뒤쪽을 잘 봐.
그러니까.
저기 장치 가드 유산 있단 말이야.
그 가드를 내가 죽였지?
그 가드는 내가 죽였다.
오, 토큰이 생겨버렸어.
어?
근데 끝났어.
어.
어, 압제자야.
그,
카오스 last.
아이고.
이제.
아니, MDF님들 사구방 상자 뒤쪽에 117 있다고. 거기 가드 유산 있어.